자, 유튜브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. 램공입니다. 자, 오늘 컨텐츠는 좀 많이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인어펫 저 혼자 리뷰를 안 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에서라도 좀 많이 늦긴 했지만 리뷰를 해볼 생각입니다. 램공식 리뷰로 한번 리뷰 진행해보도록 할 거고요. 저도 솔직히 이거 많이 써봤습니다. 많이 써봤기 때문에 그동안 쓰면서 이 펫이 어땠는지, 좋았는지 안 좋았는지, 아니면 뭐 어떤 점에서 강점이 있는지 이런 것들 좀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성능을 보면은 대전 중 견인 상황에서 기본 파워 플러스 십이 추가 상승, 이거 그냥 쉽게 견인 속도 늘어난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성능이 이제 부스터 파워 플러스인데 이거는 솔직히 체감이 안 돼요. 체감이 거의 안 되고 그냥 그 일 번 옵션 있죠? 견인 속도 증가, 저거를 조금 더 강하게 해주는 그런 부가 <laughs> 효과 느낌이 나고요. 자, 세 번째가 중요합니다. 세 번째, 충돌 방어력 십팔 퍼센트 상승. 이게 좀 사기예요. 예. 이게 똑같이 골파랑 골파가 일 대일을 떴다고 쳐요. 하나는 인어펫 안 끼고 하나는 인어펫을 꼈어요. 둘이 부딪혔어요. 당연히 안 낀 골파가 날아가는데 좀 많이 날아갑니다. 자, 좀 과장을 붙이자면 거의 솔타십 상대하는 그 정도의 느낌이 나거든요. 충돌 방어력 십팔 퍼센트가 진짜 무시할 수 없는 수치더라고요. 진짜 십팔 퍼센트 소리 나올 정도로, 예, 좀 차이가 크기 때문에. 자, 그러면은 한번 멀티 가서 써보겠습니다. 보통 랭크전을 하면은 재미가 없죠. 이게 또 견인 속도를 늘려주는 거기 때문에 시작하고 오 초 뒤에 출발하겠습니다. 오 초 뒤에 시작하려면은 팀전으로 하면 팀원들한테 좀 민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전으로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 초 뒤에 출발합니다. 하나, 둘, 셋. 부스터는 미리 모아. 부스터는 좀 모으고. 자, 오 초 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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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발. 자, 지금 부스터 게이지 오른쪽에 보시면 지금 견인 속도 발동된 아이콘이 뜨죠? 자, 지금 체감 속도가 확실히 빨라지긴 했어요. 자, 앞에 사고 났고요. 예, 이분은 빠르게 제껴주고. 자, 직진 속도 몇 나오냐? 와, 이백팔십일까지 올라갔는데? 잠깐 달렸는데? 야, 확실히 속도 빨라지죠? 지금 앞에 미니맵 보면은 거리가 조금 있긴 한데 이거 이렙 가면 충분히 붙을 것 같은데요, 이 정도 속도면은. 그리고 이게 속도가 빨라졌으니까 빨라진 만큼 라인을 좀 빡세게 타임 어택 하듯이 파면 더 빨리 붙을 수 있을 거예요. 이 가속을 살려야 돼. 가속을 살려서 최대한 가속을 관리해주면서 감속 관리하면서 따라가 줘야 되고요. 이런 몸싸움.
자, 몸싸움도 지금 인어펫 충돌 방어는 십팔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절대 밀리지 않고요. 벌써 삼 등까지 올라왔습니다. 자, 삼 등에서 견인속도 체크 한번 해볼까요? 자, 저 앞에 직선 구간에서 한번 볼게요. 여기서 한번, 아, 여긴 내리막길이구나. 이 앞에서 한번 볼게요. 지금 거의 다 따라 붙었고, 어? 잠깐만, 잠깐만. 여기까지 올라가지? 자, 이백칠십팔, 이 등에서 이백칠십팔까지 올라갔습니다. 팔 등이랑 한 삼 킬로미터 차이 나고요. 일 등 잡혔죠, 이러면은? 잡았죠? 잡았죠? 어?
잡혔죠.
드랍 빨았죠? 고속선 했죠? 잡았죠? 여기서 두 개 모아야 됩니다. 모았죠? 이러면 일 등 고정. 그리고 이제 일 등에서는 견인 속도를 이제 안 받으니까 이제 아이콘이 사라진 걸 볼 수 있고요. 자, 이렇게 하면은 이제 부스터, 이제 부스터 플러스 이인가? 그거랑 몸싸움만 받고 일 등에서는 가고요. 자, 일단 오 초 뒤에 출발했는데 일 등 했습니다. 어, 확실히 좋은데? 이게 따라가는 게 진짜 팔 등, 팔 등 끝에서 출발하니까, 와, 이게 속도가 체감이 확실히 된다. <laughs> 어.
뭐지?
님들 이거 소리 들어가나요, 혹시? <laughs> 잘 들려요? 조졌는데? 너무 잘 들려요. 아주 잘 들려요. 망했네, <laughs> 망했네요. 편집자님 화이팅! 예, 잘 처리 좀. 예. 와, 이 님들 이거, 아, 이거 따라갈 수 있나, 이거, 라사? 이 맵 좀 빡셀 것 같은데. 지금 에이아이가, 어, 에이아이가 좀 있네요. 한 두 명? 두 명 정도는 에이아이 같은데. 자, 오 초 뒤 출발. 게이지 모아. 달려! 자, 일단 한 명, 벌써 에이아이 한 명 제꼈고요. 에이아이 두 명 컷. 이제 사람만 잡으러 가면 돼요. 앞엔 다 사람이죠. 붙어가는 거 보니까. 지금 견인속도 육 등에서도 좀 많이 받기 때문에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. 어, 근데 거리가 살짝 앞에서 싸워야 될 것 같은데? 앞에서 조금만 싸워도 견인 속도가 있어서 충분히 붙을 것 같은데 좀만 싸워라. 붙었죠? 드래콜이 이제 나오죠? 나왔죠? 빨았죠? 붙었죠? <clears throat> 자, 이제 사정거리 안에 들어왔고요. 이러면 이제 한 이십 초면은 일 등 갈 수 있어요. 빨고 붙고 모으고 지르고. 이 사람 거 빨려야 돼. 빨려야 돼, 빨려야 돼. 그렇지, 빨렸고. 나오세요, 나오세요, 나오세요. 어, 잠깐만. 아, 아, 이러면 아니야, 아니야. 끝까지 포기하면 안 돼요. 나 이너펫이야. 나 몸빵 개쎄. 나 이너펫이야. 몸빵 개쎄. 다 뚫어버려. 잡아. 이 등, 이 등 견인가속 받고 드랩 받고. 볼 수가 없다. 망했다. 어, 일 등 실수, 일 등 실수. 잡았죠? 잡았죠? 안 빨리죠? 빨려도 못 잡죠? 끝났죠? 승부 땅. 나이스. 어, 제발! 아! 음, 자, 막판 오 초 뒤 출발 가보겠습니다. 막판은 일 등 하고 싶은데 가자. 달려. 뭐야, 벌써 칠 등 됨. 이 개인전이 확실히 에이아이가 맞나보다. 막지 마세요. 막지 마세요, 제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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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너무한 거 아니야, 저거 에이아이? 패치 좀요. 와, 일 등 너무 멀어졌는데? 최대한 잡아보자. 나에겐 견인 펫이 있다. 충분히 잡을 수 있다. <clears throat> 고속턴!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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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어, 일 등 그렇게 안 머네. 잡을 수 있겠다. 자, 침착하게 올라가야 돼요. 아, 이 두 개 모아야 되는데? 와, 이거 아까 에이아이한테 막힌 게 너무 크다. 어? 아, 뭐야, 키십. 안 돼. 이 등 견인. 아, 너무 멀다, 이거. 아, 보스까지 씹혀요. 실수 안 하나? 실수하면 금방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. 아, 안 하네. 아, 까비. 아, 솔직히 아까 에이아이가 안 막았으면 이거 진짜 잡았다. 에이아이가 막아서 너무 꼬였어요. 이렇게 해서 인어펫 한번 끼고 랭겜에서 오 초 뒤에 출발해서 견인속도 테스트하기 해봤고요. 확실히 견인속도가 이백팔십까지 최고속도가 올라가는 거 보니까 견인속도 확실히 빠르다는 게 느껴집니다. 네, 확실히 체감이 되고요. 몸싸움도 확실히 체감이 되고, 어, 이거 진짜 좋은데요? 나쁘지 않은데요? 오 초까지는 너무 빡세고 그냥 한 삼 초 정도면은 일 등 더 많이 했을 때 여러분들도 사실 의향 있으시면 한번 사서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확실히 좋은 펫인 거는 맞는 것 같아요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바이.